성구야 많이 몰아. 핸디 타령하지 말고.
알았다.
오늘 뭐 치킨데?
5장이요, 5장.
15장 너무 세다.
아이고.
오장이 뭔데?
5장이요, 5장.
야, 5장이면 씨발
오장이 뭔데?
얼마?
15만 15만 원.
30만 출발인데.
내가 아까 돈 찾아온 거 못 봤나?
나는 태미가 30만 찾아와라 해서 30만 찾아왔는데.
더 찾아라, 그 현장 가갖고.
돈이야 찾으면 되는데.
그래, 찾아라. 많이 묵고.
<laughs> 뭐 멀리건도 주고 이런 건데 니는 설마 내가 치면 봐주는 거 없을까 이거?
없다.
그게 라베지 어찌 보면.
PGA 룰로 한다.
그러니까
용우는 우리하고 가갖고 정확하게 PGA 룰로 빼갖고,
그런 트레이닝 받은 거네. 그러니까 나는 그거잖아.
한 개 더 치라, 두 개 더 치라, 그런 거는 별 의미 없다.
난 지인들하고 치니까 뭐 땅도 좋은 데 갖다 놔고 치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떨리나요? <laughs> 떨리나요?
아, 존나 떨려요.
보냈네.
앉으세요.
들어갑시다.
출발합시다.
동생 3번.
내 3번? 알았어요. 누가 1번이고?
내 1번요.
강해가지고.
예, 좋아요, 좋아요. 플레이 합시다. 한번 찍어주세요.
와, 이 좁은데.
안 좁다. 자, 앞에 이렇게 딱 나왔어.
자, 파이팅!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빨간 색깔 IP 보고 치시면 됩니다.
IPS 그러면 오른쪽으로 휘인 건가?
약간 우도그레예요. IP가 빼서.
와, 떨리네.
<laughs> 잘 갔나요?
야, 아니고 이거 좀 옮기가 치라.
가다.
나왔다.
뭐 하나요? 와, 뒤에 사람 다 쳐지나.
샷!
샷.
아, 또 죽었다.
어? 왼쪽으로.
ET 동민이 볼 있으면 맞을 것 같아요.
오른쪽, 오른쪽. Good shot!
샷.
샷!
샷.
용 아까 어디 내놨구나.
샷.
저 김동순 씨.
이야, 정용호님 버디 찬스 아닙니까? 이야, 대단해요, 대단해.
공 안 나갔던가 봐요.
이야, 강 사장님 버디 예쁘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강 사장님요, 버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야, 대단해요. 골프 존나 잘 쳐요.
나이스.
와, 투버디 맞았습니다. 투버디. 난리 났네. 정용호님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야, 이야, 요 친구들하고 친다고 오늘 생애 첫 버디도 예쁘고 대단해요, 대단해.
생애 첫 버디입니다. 바로 계속 스트레이트로 가고.
야, 파3에서 쌍버디 맞고 쌍버디 맞고 정용호님은 생애 첫 버디를 기록했습니다. 30년 친구들 모임에서 축하합니다. 전반 마지막 8, 9번 홀. 아이고, 버디 까랬습니다. 버디 까랬어. 버디 까랬어요. 버디 까랬어.
형이 드라이브.
니다.
전반 종료했고 이제 후반 들어갑니다. 후반.
아, 캐디님, 우리 스코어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내가 니보다 그래도 앞서네. <laughs> 어, 몰랐다.
그래, 니 몰랐나? 내가 양파를 몇 개 냈는데.
<laughs> 난 니가 내가 비슷한 줄 알았다.
아니다, 내가.
전반
야, 오늘은 100 몇 개를 쳐.
종료.
좆됐다, 야.
응? 안 돼요. 날라갔나요?
네.
Nice on. 붙었나요?
아, 붙었어요.
붙었다.
아, 저 한 몇 메다고 한 3m, 4m 될 것 같은데.
에? 이거 퍼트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버디 찬스가 왔습니다. 이거를 넣어야 되는데 버디 찬스인데 한 3m쯤 되는 것 같습니다. 후반 마지막 파3 버디 찬스. 강태민 선수 버디 펫. 아, 아깝습니다. 아까워. Nice par.
공 쳐주라.
자, 김동선 선수 버디 펫.
야야, 그 라이 밟으면
라이 안 밟았어.
내거 비켜줄까?
버디! 드디어 18홀입니다. 18홀. 단풍은 물들어가고 멋있습니다. 늦가을이네요. 늦가을. 드디어 18홀에 왔습니다. 친구들하고 라운딩 마지막 18홀 마지막까지 즐겁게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정용호님 오너였는데 공 우측으로 나갔습니다. 예. 황 사장님, 저 막판 버디 하나 보여주세요.
근데 길어서 two on이 안 되겠다. 중요한 것은. 어프로치 버디를 해야 되겠다.
어, 잘 갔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어프로치 버디를.
<laughs> 왼쪽 왼쪽 죽었습니다. 죽었어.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18홀 동안 친다고.
아유.
아, 배고파요. 저녁에 라면 하나 먹고 갑시다. 집에 갑시다. 야, 친구들 수고했습니다. 18홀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네.
다음 라운딩을 또 기대하면서 마지막까지 good shot.
해저드 샷이 몇 메다인가요? 내 뜰들이 안 찍으면 잡아 막판에.
그래, 선구 들어갔는데. 아, 짧았습니다. 오케이.
불펫인가요?
보기 펫이에요. 보기 펫이에요.
니는 뭔데? 태민이는.
보기.
끝났나 벌써?
어.
보기 펫이에요. 보기 펫. 나이스 보기.
수고했습니다.
아유, 수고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상고에 막 꼬라노.
83개, 121개, 89개.
8만원, 8만원. 모르겠다.
자, 83개,
니돈 설라포 알지 뭐.
83개, 121개, 89개, 107개. 아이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거 함성구 라베네.
고생 많이 했어.
몇 개인데?
107개 아이가.
야, 씨.
잘 쳤대.
내가 하필 오늘 양팔 처음 했거든? 근데 내 양팔도 쌍버디로 하네. <laughs>
내가 쌍버디를 한 게 아니고 용호하고 태미하고 버디했다 이가.
아, 이리도 했다.
어, 맞다, 맞다. 자, 오늘 뒤풀이로 치킨집 왔습니다. 뭐 친구들하고 오늘 즐거웠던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급하다 들리잖아.